오케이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lux client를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영상이 시작하기 앞서 여기는 제 집이 아니라 자취하는 원룸이라서 제가 목소리를 최대한 좀 낮춰서 리뷰를 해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께 양해 구하면서 일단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바로 하이픽셀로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녹화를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일단은 다 설정을 해놨는데, 일단 먼저 옵션에 들어가서, 아, 옵션이래, Shift 키 눌러갖고 모드가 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모드는 일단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모드들이에요. Armor Status, 그 다음에 block overlay, 이거 갑바 뭐 입었는지 확인해 주는 거, 그 다음에 FPS 이런 것들, Eye Integrity, Full Bright, 이거는 이제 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횃불 안 써도 밝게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 toggle sprint, 제일 중요한 거 toggle sprint, 그 다음 1.7 animations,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block hit을 가능하게 해주는 모드죠. 근데 나머지 waypoint라든지 그런 거는 이 모드가 지원을 잘 안 해주는 것 같아요. 듀얼을 한번 돌려보면서 타격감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듀얼에 왔고요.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죠. 일단은 PvP 실력이 일단 장비가 바뀜에 따라서 예전 실력이 아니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타격감을 봤는데 예전에 우리가 모드 설치 아무것도 안 하고 했을 때 그 타격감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. 오케이, 일단 이렇게 뭔가 아찔하게 이긴 것 같네요. 일단 타격감이 진짜 확실히 뭔가 그냥 1.8.9 그 자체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스카이워즈에서도 어떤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스카이워즈에서도 프레임이 제법 잘 나오네요. 이 클라이언트가 제법 양호한 클라이언트다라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방금 듀얼을 해봤듯이 타격감도 나쁘지 않아요. 그냥 1.8.9 그 기본적인 그런 타격감을 갖고 있습니다. 클라이언트 자체적인 타격감은 없고 그냥 1.8.9 쓰는 것 같은. 이걸 못 봤네. 천천히 러시 갑시다. 지금 환경이 환경인지라 막 여포지를 못하겠네요. 아, 네, 방금 환경이 환경인지라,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환경이 환경인지라 <laughs> 하기 전에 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바로 clean up을 해주고, 오케이, 나이스. 오씨. 오케이, 나이스. 와, 이번 판 이기겠다. 간만에 시원한 판이 나오네요. 나오기 전에 죽여야겠죠?
아, 오케이. 와, 진짜 깔끔했다. 와, 간만에 진짜 깔끔한 판이었어요. 오케이. 아무튼 이렇게 오늘 조용하고 빠르게 리뷰를 해봤는데 매우 은밀하고 위대한 리뷰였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전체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이 클라이언트도 평타는 치는 클라이언트다. 일단 모드 중에서 있을 거 다 있고 그 다음에 망토까지. 그 대신에 다만 아쉬운 점은 옵티파인이 없기 때문에 좀 그게 좀 아쉽다. 옵티파인 없는 게 매우 큰 흠인 것 같네요. 근데 나머지는 딱히 깔 데가 없습니다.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 이 클라이언트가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고 FPS boost 클라이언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네요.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